안녕하세요, 투하입니다. 오늘은 종이 미니카를 접어볼 텐데요. 자, 여기 보이죠? 이 미니카를 접어볼 것입니다. 자, 종이 나와라! 자, 그럼 여기서 거꾸로 한 다음에 세모로 삼각접기를 합니다. 그런 다음에 다시 피고 여기 이 선을 향해 다시 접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는데요. 자, 이제 여기서 뒤로 돌린 다음에 이 선을 향해 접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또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 나온 부분을 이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부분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여기를 이쪽까지 이렇게 접어줍니다. 다시 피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러면 반대쪽도 똑같이 요 삼각 모양으로 잡고 접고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럼 이렇게 됐죠? 자, 이제 둘 중에 그냥 잘 둔 부분 아무나 한 부분을 이렇게 또 옆에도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거꾸로 한 다음에 이 날개 두 개를 펼친 다음에 여기 약간의 희미한 점선을 향해 반까지 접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 날개 부분만 다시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 부분도 접었다가 다시 날개만 이렇게 빼줍니다. 그 다음에 거꾸로 돌리고 이제 거의 다 완성입니다. 여기서 이걸 펴준 다음에 이렇게 다시 접어주고 여기 뒷부분을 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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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 눌러주면 완성입니다. 비슷하죠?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 올려주세요.